자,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을 가지고 요한복음 강해 우리 스물두 번째 시간 꼭 필요한 양식이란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마 한 주간 바쁘셨을 것 같아요. 뭔가를 막 신청하시느라고. 아, 저도 했어요. 한 명도 안 빠지고 아마 다 했을 것 같은데, 바로 뭐 민생회복 쿠폰이라 해서 어, 새로 당선된 대통령이 어, 전 국민에게 자기 지역에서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페이를 어, 돈을 어, 넣어준 거죠. 그래서 이걸 통해서 어, 지역에 있는 소상공인도 좀 이렇게 경제가, 경기가 살아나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이 있었던 것 같아요. 다 신청하셨죠? 못한 분 있어요? 다 하세요. 해서 우리 이제 저도 이제 이렇게 또 사람이 제일 기분 좋은 게 꽁돈이잖아요. <laughs> 여기 생겼으니까 가족들이랑 외식하러 한번 갈 거예요. 평소에 먹고 싶었던 거 맛있는 거 동네에 음식점 가갖고 사 먹고 올 생각입니다. 자, 그런데 만약에 어떤 국가 지도자가 어, 이런 정책을 펴는 사람이 있다라고 생각을 해봐요. 내가 지금 내고 있는 세금들 다 내고 계시잖아요. 특히 많이 버는 사람들은 많이 내야 됩니다. 에, 이렇게 내고 있는데 그걸 백 퍼센트 다 면제해 주겠다. 하나도 안 내도 됩니다. 그뿐 아니라 우리가 매달 사 먹는 음식 있잖아요. 전부 무료. 음식값 먹은 대로 다 청구하세요. 다 넣어드릴게요, 통장에. 와. <laughs> 그리고 우리가 아파서 병원 가서 진료받고 치료받잖아요. 병원에서 쓰는 돈은 다 무료. 다 내가 대주겠다. 이렇게 하는 사람 있으면 나중에 그 사람 대통령 뽑아줘요, 안 뽑아줘요? 어휴, 백 번 뽑아주고 계속 해먹으세요 <laughs> 라고 좀 불경한 표현이었습니다. 죄송합니다. 계속 이렇게 하세요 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또 어떤 분들은 지금 저를 보는 표정이, 목사님, 그런 사람 뽑았다가 나라 경제 거덜납니다. 파탄납니다. 무슨 큰일 날 소리를 하고 계세요 라고 이야기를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그분이 그럴 능력이 진짜 있어요. 그럴 지혜가 있고 그럴 그렇게 해도 나라 경제가 하나도 손해가 안 보는 어, 정책도 갖고 있고 돈도 그렇게 많아요. 그래서 그렇게 할 수 있는 능력이 되는 사람이다 라고 하면 할 수 있겠잖아요. 그죠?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에 유대 백성들이 예수님을 바라보고 있는 시선이 딱 그랬습니다. 딱 그렇게 지금 바라보고 있어요. 요한복음 앞에 우리 사건들 한번 생각해 볼까요? 예수님이 어떤 일을 하셨죠? 성전에 가서 이 장사치들, 백성들의 고열을 빨아먹는 폭리를 취하고 있는 이 장사치들 다 내어 쫓아 주셨어요. 그래서 백성들이 생각했어요. 야, 요분이 종교 지도자가 되면 우리 안 그래도 성전세 너무 많이 내고 있는 것 같아서 너무 힘든데 이거 안 내거나 줄어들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한 거예요. 또 삼십팔 년 된 병자를 고쳐주셨잖아요. 그러니 야, 이 사람이면 어떤 우리 병도 다 고쳐줄 수 있겠다. 그리고 우리 심지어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해서 헐벗고 굶주린 사람들 다 배불리 먹게 해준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예수님을 왕으로 옹립하려고 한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은 이걸 아시고 좋다고 하셨어요? 아니에요. 피하셨습니다. 오늘 본문 십오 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 혼자 산으로 떠나 가시니라. 아멘. 그렇게 예수님은 무리들의 바람을 뒤로 한 채 갈릴리 바다를 건너 이제 디베랴 항구에서 이렇게 대각선으로 가면 가버나움이 나와요. 그곳에 도착하셨어요. 그런데 성경 오늘 읽은 말씀을 자세히 보면 무리들이 거기까지 쫓아왔어요. 거기까지 쫓아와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무리가 배들을 타고 예수를 찾으러 가버나움으로 가서 바다 건너편에서 예수님을 만나셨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 무리들을 향해서 예수님이 한 말씀 하세요. 오늘 핵심 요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썩을 양식을 위하여. 아멘. 야, 근데 한번 잘 봅시다. 저 말씀 좀 너무 심한 말씀 아닙니까? 아니, 백성들 먹을 게 없었잖아요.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도시락 하나 갖고 있는 사람이 없을 정도였어요. 다 굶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 사람들이 좀 먹을 것 좀 달라고 예수님 쫓아왔는데 그걸 가지고 그 사람들 매몰차게 너희들 썩을 양식이나 구하고 있는 것들 하면서 이렇게 이야기하실 수 있는 겁니까? 사실 잘 생각해 보시면 저와 여러분들이 이렇게 수고하고 땀 흘리고 일하고 막 이렇게 열심히 살고 있는 거 다 뭐 하자고 사는 거예요? 먹고 살자고 하는 거잖아요. 다. 다 먹고 살려고 이렇게 다 열심히 지금 이렇게 일하고 있는 건데 그걸 가지고 그렇게 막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 아우, 예수님 너무하셨다. 그러면 예수님, 우리가 일 같은 것도 하지 말고 직업도 가지지 말고 어 그냥 무조건 이렇게 예배당에 나와서 매일 예배만 드리고 매일 기도만 하고 뭐 하늘에서 양식이 알아서 떨어지겠지 하고 아, 입 벌리고 이러고 있으면 된다라고 지금 그런 이야기를 예수님이 하고 있는 걸까요?
아니겠죠? 예수님이 그런 이야기는 아닐 겁니다. 왜냐하면 성경 다른 곳을 보면 이런 말씀도 있어요. 여러분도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누구든지 일하기 싫어하거든 뭐도, 뭐도 말래요? 먹지도 말라. <laughs> 이렇게까지 이야기한 내용도 있거든요. 그런데 잘 들여다보면 가끔 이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오히려 신앙이 좋다 하는 사람들이 이런 성향을 가끔 볼 때가 있어요. 뭐냐면 공부도 별로 안 했는데 내 자녀가 그래도 내가 기도 열심히 했으니까 성적 요번에 잘 나올 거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일도 대충 하면서 어, 교회 생활만 열심히 하면 내가 하는 일 하나님이 축복해 주셔가지고 대박이 날 거고 다 잘 될 거고 그런, 그렇게 생각하는 어, 그런 분들이 있어요. 또, 또는 이런 분들이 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에 일 년에 두 번 명절 있죠. 구정과 추석 있습니다. 그때 지금은 조금 덜하지만 한 일이십 년 전만 해도 그때는 이 명절 때 다 모이죠. 사돈의 팔촌까지 막 큰 집에 다 모여가지고 온갖 음식 다 하는 거예요. 갈비 해야 되고 잡채 해야 되고 온갖 전 종류 막 한 대여섯 가지 전 부쳐야 되고 막 여러 가지 막 음식을 합니다. 그런데 에, 거기에 꼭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누구, 어떤 사람들일까요? 나 같은 사람이에요. 목사, 사모 이렇게 해갖고 그 음식 준비하느라고 하루 전부터 막 이렇게 와서 모여서 하잖아요. 안 와요. 안 가요. <laughs> 그리고 딱 그 이제 그 추도 예배하는 그때 딱 이제 밥상 다 차려졌을 때 딱 와가지고 예배 한번 딱 임내 진, 진행하고서는 그리고 이제 밥 먹는 거죠. 밥 이제 갈비 제일 많이 먹고 밥도 두 그릇씩 먹으면서 그러면서 이제 한마디 하는 거죠. 아우 좀 짰어 막 이러면서 어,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어때요? 보, 보통 그러면 이제 저희 저희 할머니 할아버지 살아 계실 때만 해도 명절에 다 모이면 자녀들까지 다 하면 스무 명이 넘어요. 그러면 큰 긴 상 한 네 개 이렇게 차려놔야 되고 막 그랬거든요. 그 설거지거리 엄청 나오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요? 설거지 하고 가요? 아니죠. 내 주일 사역 이제 가서 준비해야 된다고, 아, 잘 먹었다고 하면서 이제 가려고 하면 그 중에 이제 또 이제 그 이제 손 아래 사람 중에서 한 명은 이제 신앙이 없어요. 이렇게 교회 잘 안 다니고 신앙이 없고 그런데 설거지하면서 어떻게 하는 거예요? 팍팍 하면서 저 인간들 맨날 <laughs> 하면서 그러면 이제 가서 얘기하는 거죠. 그 믿음 없이 말이야, 어? 우리는 영의 양식을 준비하는 사람이라서 빨리 가서 지금 어? 이거 해야 되는 건데 어디 거기 이렇게 그냥 막 눈을 부라리고 막 그렇게 하냐고 뭐 이렇게 이제 말하는 거예요. 이렇게 함, 이렇게 하라는 거예요? 이러면 돼요? 이런, 이런 거예요? 지금 말씀이? <laughs> 이런 거 아니죠. 이런 거 아니에요. 예수님의 말씀은 결코 이런 걸 이야기하는 게 아닐 겁니다.
이마에 땀이 흐르도록 노동을 하고 그 대가로 가족을 부양하는 것은 하나님이 처음 이 세상을 창조하시면서 우리 모든 인생들에게 주신 신성하고도 고귀한 의무입니다. 육신의 떡을 얻기 위하여 일하는 것이 그게 믿음 없는 일이거나 부끄러운 일 아니에요. 최선을 다하여 우리의 직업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려야 합니다. 성공회 사제이신 분, 예수원 설립하신 유명한 분이죠. 대천덕 신부님이 이런 이야기 한 적이 있어요. 노동하는 것이 기도요, 기도가 곧 노동이다 라는 이야기를 한 적이 있고, 또 우리 종교개혁가 중에 한 분인 유명한 분이죠. 요한 칼빈, 이런 이야기했어요. 기독교 강요에서 우리는 직업을 통해 하나님을 섬기도록 부름받은 존재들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노동은 하나님이 우리 인간에게 주신 신성한 창조 명령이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어 근데 그럼 오늘 예수님 요 말씀이 이게 그럼 무슨 의미예요? 이게 왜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우리 요 말씀 두 가지가 아니고 한 가지만. 한 가지 하니까 설교 짧아지겠죠? <laughs> 갑자기 기분이 좋아져요. 첫째, 한 가지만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육신의 양식도 헛된 결과를 내지 않게 만들어주기 때문입니다. 자, 저게 무슨 말일까요? 어, 앞부분은 아마 좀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그렇죠? 어, 육의 양식보다도 영의 양식을 더 중요하게 우선순위에 둬라, 뭐 그런 내용이에요. 그런데 그 말이 곧 무슨 말이냐? 뒤에 설명을 제가 다시 띄워, 계속 띄워주세요. 설명을 붙여놓은 거예요. 뭐죠? 영혼의 양식을 잘 먹어야 우리 육신의 양식을 위해 살아가는 삶, 수고하고 일하는, 땀 흘려 살아가는, 노동하는 그 모든 것들이 헛된 결과로 떨어지지 않게 만들어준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영의 양식이 중요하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육신의 양식이 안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하지만 영적인 양식을 먹지 않고 육신의 양식만 추구하는 삶은 이건 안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계시는 거예요. 오늘 본문 이십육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떡을 먹고 배불렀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세요. 무슨 말일까요? 아까 제가 이야기 드렸던 그 세 가지 경우 마찬가지인 거예요. 예수님이 성전의 장사치들을 쫓아내신 것은 이 백성들로 하여금 성전세를 줄여주기 위한 목적입니까? 아니죠. 그게 아니에요. 성전은 아버지의 집이잖아요. 기도의 처소잖아요. 그러니 이 백성들이 안 그래도 로마에게 나라를 빼앗겨서 사는 게 너무 각박하고 힘든데 그때의 그 안식일에 절기 때라도 아버지의 집에 나와 하나님께 하나님 하면서 기도하면서 그 하나님을 찾고 그 하나님을 만나면서 삶이 다시 회복되고 소생되고 그래서 그 힘을 가지고 다시 삶의 터전으로 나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거를 회복, 그게 더 중요한 거다라는 것을 가르쳐 주려고 하신 거예요. 예수님이 삼십팔 년 된 병자를 고쳐주신 것은 우리의 질병 내가 얼마든지 다 고쳐줄 수 있어, 이거 보여주려고 한 거예요? 아니잖아요. 그때 예수님 뭐라고 얘기했어요? 중요한 말씀 하나 하셨잖아요. 이게 벌써 이제 몇 달 전 설교니까 이제 기억이 가물가물하죠. 더 중한 것에 걸리지 않게 너희가 예, 조심해야 된다. 그게 뭐예요? 죄잖아요. 죄가 있잖아요. 질병보다도 더 중요한 우리 영혼의 질병이 있다는 것을 예수님이 알게 하시려고 이 일을 표적처럼 행하셨던 것이지요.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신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단순히 무리들을 배만 불리려고 하신 것이 아니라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생명의 양식이 되기 위하여 이 땅 가운데 내려오셨잖아요. 그 예수를 주목하고 바라보게 하시기 위해서 이 일을 표적으로 행하셨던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눈은, 이 무리들의 눈은 뭐에만 꽂혀 있었던 거예요? 떡에만, 병고침에만, 이 돈이 내가 더 조금만 나갈 수 있게 만들어 주는가? 이런 부분에만 이 눈이 거기에, 마음이 거기에 빼앗겨서 그 뒤에 있는 진짜 보아야 할 표적, 이정표잖아요. 표적이 방향을 지시하고 계시는 그 예수님을 보지 못한다라는 요 말씀입니다. 우리 마태복음 육 장에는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는 말씀도 또 우리에게 이렇게 가르쳐 주고 계세요. 시작. 그런즉 너희는 먼저, 아멘. 예. 우리 이 모든 것, 그 앞에 이제 들에 핀 백합화를 봐라, 이런 말씀들이 이제 나오잖아요. 먹고 마시고 입을 거 이거 다 하나님이 알아서 해주신다, 이 얘기예요. 영적인 양식을 얻고 육식의 약식, 육신의 양식을 가지면 그 사람은 비로소 온전한 사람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영적으로 바로 서고 육신적으로도 풍성한 삶을 살 수 있는 거예요. 하지만 배고픔을 면하는 것만이 내 인생의 목적이 되는 겁니다.
그저 내 육신의 유익을 위해서만 살아가는 것을 내 인생의 최고의 가치로 두는 사람은, 이거는 그래서 영적인 삶이 점점 무디어지고 메말라져 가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후일에 가서는요, 나중에는 내가 추구했던 그 육신의 그 영광과 그 성취, 욕에 한순간에 무너집니다. 잘 보세요. 그런 삶을 추구하고 막 달려갔던 인생들 어느 순간 와르르 그냥 무너져 버리게, 그래서 삶의 진정한 평안과 행복까지도 다 잃어버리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무엇이 궁극적인 것인지를 판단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썩을 양식은 궁극적인 목표가 될 수 없습니다. 우리의 목적은 우리의 영혼의 양식을 배불리 먹는 그것이어야 하겠습니다. 많은 돈과 더 넓은 아파트와 더 좋은 차와 자녀들이 더 좋은 대학과 더 좋은 기업체에 취직하는 거, 여기에만 목숨을 걸면서 그것만 늘 골똘히 생각하면서 그러고 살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썩을 양식은 언젠가 사라지고 소멸될 것에 불과하다라는 거 꼭 기억하세요. 니코스 카잔차키스라는 분이 있어요. 이분이 쓴 책 그리스인 조르바라는 책이 있어요. 여기에 보면 한 챕터에서 이제 이런 질문을 해요. 당신이 먹은 음식으로 뭘 하는가를 가르쳐주면 당신이 어떤 사람인지 내가 말해줄 수 있다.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당신이 먹은 음식으로 비계와 똥만 만든다면 당신은 육체의 욕구에 사로잡혀 사는 사람이다. 당신이 먹은 음식으로 일과 좋은 유머를 만들며 살 수도 있다. 그러나 어떤 이는 그 먹은 음식과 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사는 인생이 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것이 바로 생명의 양식을 위하여 사는 삶입니다. 그 나라와 그 의를 위하여 사는 삶이에요. 이런 인생들의 특징이 있습니다. 요게요, 평소에는 구분이 잘 안 돼요. 뭔, 뭔 말이냐면 육신의 생명을 위해서, 육신의 양식을 위해서 사는 사람의 삶과 뭐 생명의 양식을 위해서 산다는 사람 삶이 똑같죠. 뭐 다를 게 뭐가 있어요. 다 똑같이 열심히 직업을 갖고 열심히 노동하고 열심히 일하고 그리고 좋은 음식, 우리도 맛집 좋아하고, 그리고 밤에 어두워지고 피곤하면 잠자고 다 그러고 살아가는 거예요. 다른 점이 하나 있어요. 뭘까요? 그 육신의 양식에 매몰되지 않는 겁니다.
사로잡히지 않는 거예요. 감옥에 갇히지 않는 겁니다. 사람들이 그걸 몰라요. 그 육신의 양식만 추구하며 결국 거기에 갇혀 삽니다. 그 감옥에 갇혀 사는 인생이 된다고요. 근데 이게 아니라, 내가 아니라 이 모든 것들은 원래 주인이 따로 있는 거예요. 그분이 우리에게 잠시 맡겨주신 것들에 불과해요. 그러니 이거는 내 것이 아닌 줄 알고 있기 때문에 나눌 줄을 알고 내려놓을 줄을 아는 겁니다. 특히 아주 많은 양식을 갖게 되더라도 이것이 주님의 영광을 가리는 것 같으면 육신의 양식만을 추구하는데 내가 지금 더 그쪽에 가 있는 사람, 이거는 뭐 목사고 장로고 그리스도인이고 세상 사람이고 똑같아요, 다. 이쪽에 지금 현재 내가 더 많이 가 있는 상황이면 요거 안 놓습니다. 이거 안 놔요. 이거 뺏기면 내가 손해보고 끝장나는 것 같거든요. 움켜쥐고 안 내려놔요. 그리고 이거 원래 내가 만들어 놓은 내 것이기 때문입니다. 근데 그거 아십니까? 진짜 사람들이요, 아니 도리어 세상 사람들이요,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순간은 어떤 순간일까요? 저 예수쟁이 저 사람이 뭘 얼마나 기도를 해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하는 일마다 잘 되고 어, 사람들이 인정을 받고 성취하고 성공하는 자리에 이렇게 올라가서 남들 부러워할 만한 더 많은 양식을 쌓아놓은 거, 그걸 보면은 야, 예수 좀 믿어봐야겠네, 하나님 살아계시네, 이렇게 생각할까요? 아니에요. 별로 그렇게 생각 안 합니다. 그 반대예요. 누가 봐도 그 많은 것을, 그 귀한 양식을 그렇게까지 이제 쌓아놓은 자리까지 갔는데, 근데 그때 꼭 분명히 하나님은 인생에 한두 번 시험을 주십니다. 그래서 그게 내가 그것에 몰입되어 있으면 하나님의 영광이 가려지게 되는 상황을 발생시킵니다. 내가 그거 안 내려놓으면 교회가 욕을 먹는 상황을 만들어 놓습니다. 그런데 그거 안 내려놔요. 안 내려놓습니다. 그런데 반대로 그때 예, 이건 제 잘못입니다. 제가 모든 걸 책임지겠습니다. 그리고 원래 이거 제 자리 아닙니다. 하나님이 잠깐 저를 이곳에 세워두고 사용했을 뿐입니다. 다 내려놓고 다 포기하고 내려가는 겁니다.
그때 진짜 세상 사람들이 야, 저 사람은 진짜 신을 믿는 사람이네. 저가 믿는 하나님 진짠가 보다 하고 그때 비로소 하나님의 영광을 인정하게 됩니다. 우리도 그렇게 하려면 어떻게 될까요? 예수를 잃어버리면 안 됩니다. 그분의 생명의 말씀이 언제나 우리 안에 먹고 씹고 소화되어 있어야 해요. 살아있어야 돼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사십 년간 고생했잖아요. 그걸 흔히 일컬어 광야 학교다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학교, 뭔가를 배우는 배움의 터전이지요. 하나님은 광야에서 도대체 이 백성들을 사십 년 동안이나 뭘 가르치려고 했던 걸까요? 하나밖에 없어요. 백성들아, 잊지 말아라. 너희가 이제는 요 광야와는 비교도 안 되는 내가 너에게 약속한 가나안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들어가 살게 될 것이다. 그곳은 비옥한 토지가 있다. 내가 그 땅을 너에게 값없이 기업으로 선물로 너에게 주게 될 터인데, 그러면 이젠 너희가 그곳에서 농사를 짓고 가축을 키우고 좋은 집을 지으며 살게 될 것이다. 이제 너희는 광야와는 비교도 안 되는 행복한 삶을 살게 될 것인데, 그때 너희가 나를 잊지 말아라. 내가 이 모든 것들을 너희에게 준 이가 바로 야훼 여호와 하나님임을 너희는 절대로 잊으면 안 된다. 그걸 잊는 순간 이 모든 것들이 신기루처럼 너희에게서 사라지게 될 거다. 그거 하나만 사십 년 동안 교육하시며 매일같이 만나를 주시면서 반석에 물을 내시면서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더위와 추위를 이기게 하시면서 그들을 입히시고 먹이시고 마시게 하시고 보호하시고 싸매시면서 그들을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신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했죠. 신명기 팔 장 삼 절 말씀 시작. 사람이 떡으로만 이걸 내, 너희에게 알게 하려고 내가 이 모든 걸 하는 거다 말씀하고 계십니다. 어, 저희가 어린 시절에는요, 저가 어린 시절에 아버지가 아빠가 퇴근길에 검은 봉다리 덜렁덜렁 이렇게, 이렇게 들고 오면 그렇게 기분이 좋아요. 그 안에 뭐가 있습니까? 과자가 있고 빵이 있고 어떤 날은 귤도 사오고 사과도 사오고. 근데 어떤 날은 이 검은 봉다리가 아니고 그 기름기가 여기저기 막 배어 묻어 나오는 노란 봉투를 들고 오는 거예요. 그러면 그날은 땡 잡은 날이 제일 좋아요. 통닭이 거기 한 마리 들어있으니까요. 신나가지고 그냥 너무 맛있게 먹습니다.
그렇게 자녀들은 매번 아빠의 퇴근 시간이 기다려집니다. 그런데 점점 아빠보다 아빠가 딱 초인종 누르고 딱 들어오면은 손만 보는 거예요. <laughs> 손만. 무엇을 들고 오시는가, 거기에 더 관심을 갖게 되었어요. 어느 날 초인종이 울려서 밖으로 나가봤는데 아빠가 아니에요. 누가 왔을까요? 택배기사 아저씨가 왔어요. <laughs> 그리고 여러 가지 선물 꾸러미를 먹을 거를 막 다 들고 온 거예요. 그래도 아이들은 상관없어 합니다. 아빠가 사라지고 택배로 우리 필요한 것만 배달되면 괜찮은 건가요? 이 아이들 괜찮은 거예요? 아니잖아요. 한두 번은 좋을지 모르지만 진짜 중요한 아빠를 잃어버린 안타까운 아이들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오늘 우리는 이런 아이들과 같은 실수를 저지르지 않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예수님께서도요, 이 실수를 저지르지 않기 위해서 이 무리들을 두고 떠난 거예요. 떠나서 뭘 했을까요? 어, 여기에는 안 나와 있지만 마가복음에 의하면은요, 산으로 따로 올라가서 기도하셨다. 기도하러 간 거예요. 왜 기도했을까요? 하예 이 예수님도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놓치지 않기 위해서, 생명의 양식이 인도하는 길을 따라가기 위해서 늘 기도했던 겁니다. 우리 읽지 않았지만 이제 다음 주에 살펴볼 팔십삼, 삼십팔 절 말씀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시작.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니라. 요걸 예수님도 잃어버리면 안 됐던 거예요. 그래서 늘 기도하러 간 거예요. 그 절정의 순간이 언제입니까? 겟세마네 동산 기도할 때이죠. 예수님도 이 길을 잃지 않기 위해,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잃어버리지 않기 위해, 이 생명의 길을 온전히 순종하며 따라가기 위해 십자가의 길로, 이게 살 길인 걸 알기 때문에. 그러나 너무 힘들잖아요, 그 길이. 여러분들 이 길이 힘들어요. 우리도 육신의 양식의 일만 추구하고 편안하고 쾌락이 좋아, 이런 거 좋아하죠. 더 목사는 안 좋아하는 줄 아십니까? 저 더 좋아해요. <laughs> 되게 좋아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가면 망하는 거를 예수님이 자꾸 이 말씀으로 우리에게 가르쳐 주잖아요. 너 그렇게 가면 안 된다. 죽는다. 그러니 우리가 어떻게 해야 돼요? 예수님처럼 저렇게 싸워야 돼요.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 이 생명의 길을 따라갈 수 있게 해주십시오. 육신의 길이 자꾸 나를 유혹합니다. 거기로 가지 않게 하시고 생명의 길로 가게 하시사 도리어 내 육신의 장막을 입고 있는 삶이, 내가 하는 수고하는 모든 일이 주의 영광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며 주의 길을 따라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남은 평생의 신앙의 인생의 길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